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이 좀 많이 올랐는데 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코스닥에서 어떤 종목이 많이 올랐는지, 또 최근에 세력들이 코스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종목들을 좀 보면은 오늘 코스닥에서 상한가 다섯 개 그리고 천이백구십일 개 종목이 상승 마감했는데 엄청나죠? 하락한 종목보다 상승한 종목들이 월등히 많은 그런 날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도 상한가 한 종목 그리고 칠백오십 개 정도 되는 종목이 이렇게 상승 마감했는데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많이 올랐을 겁니다. 어, 뭐 특별히 한 건 없는데 종목들 수익률이 좀 오르다 보면 이상하게 좀 뭔가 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 하여튼 뭐 시장 분위기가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시장을 좀 살펴보기 전에 세계 경제, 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최근에 물가 상승이 어떻고 금리 인상이 어떻고 뭐 신흥국 위기가 어떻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드렸는데, 어, 세계 경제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죠. 뭐 가장 먼저 이걸 보면 됩니다. 어, 여기 국내 총생산 이게 보면은 이게 작년만 하더라도 작년 한 삼, 사, 오월 달만 하더라도 빨간색이었습니다. 빨간색. 그리고 작년 구월만 하더라도 여기에 빨간색과 이런 연두색, 뭐 초록색 이런 게 섞여 가지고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파란색으로 되고 있다. 그러니까 요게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물론 기저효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경기는 좋아지지 않았는데 뭐 작년에 워낙 나빴기 때문에 올해 조금 나아진 걸 가지고서 마치 나아진 것처럼 착각한다. 이런 걸 기저효과라고 합니다. 그림으로 설명드리면은 여기 평상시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작년에 워낙 좋지 않았어요. 올해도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년보다는 좀 나아져서 어, 마치 나아진 것처럼 느낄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일단은 뭐 어쨌든 작년보다 나아진 거는 사실이니까 음, 좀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좀 보고 싶은 것은 이 물가 상승률을 좀 보려고 그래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 물가 상승률이 뭐 엄청나죠. 오 점 사 퍼센트나 됩니다. 뭐 이래 되면은 뭐 금리를 갖다가 올리니 많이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자, 일단 물가가 안 좋은 나라부터 좀 보도록 합시다.
뭐 베네수엘라는 막 너무 유명한 나라가 돼가지고 물가 상승률이 엄청납니다. 엄청나고 지금 레바논 같은 경우는 좀 봐야 되겠죠. 이 레바논이 지금 급격하게 최근에 물가가 나빠졌습니다. 어, 요, 요 부근에 레바논 그 항구에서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엄청난 큰 폭발 사건이 있었죠. 어, 그때 이후로 급격하게 지금 경기가 좋아지지 않아 가지고 지금 물가가 이렇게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거의 한 백오십 퍼센트 넘게까지 올랐다가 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지금 백 퍼센트 넘는 그런 상황인데, 어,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 서민들은 거의 죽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에, 내가 월급을 사백만 원을 받았어요. 한 달 사백만 원 받는데 이게 백 퍼센트 정도만 하더라도 물가가 백 퍼센트 정도 오르면 어떻게 되냐, 가만히 있어서 돈 가치가 떨어져서 사백만 원이 그냥 뭐 이백만 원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백만 원. 사백만 원을 받았는데 액면상으로는 사백 그대로인데 실제 내가 돈 쓰는 거는 작년에 비하면 이백만 원치밖에 쓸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많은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실제 구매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쓸 수 있는 돈이 없어요. 밥 먹고 못 삽니다. 이런 일이 지금 레바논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이런 그 물가 상승률 이런 걸 좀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게, 지금 이 빨간색으로 된 이 국가들 있잖아요. 어, 특히 진한 빨간색으로 된 이런 국가들, 물론 뭐 메이저 국가들한테는 잘 없어요. 없는데 아르헨티나도 낀 게 가지고 있어요. 한때 그 엄마 찾아 삼만리 그 주인공이 된 나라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유럽에서 아씨 내가 좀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미국 뉴욕으로 떠나야 되나 이탈리아로 떠나야 되나 고민할 정도로 강대국이었던 그 아르헨티나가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되어버렸어요. 여하튼 이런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 돈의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어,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고정관념 중에 하나가 원금을 잃기 싫어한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현금 들고 저축이나 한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참 조금 좀 심한 말로 하면은 돌대가리 중에서도 그런 돌대가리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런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높아지는 가운데 나는 현금이 좋다라고 하면은, 예, 그 사람 그냥 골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런 사례들을 보고 일단 어려운 국가들도 좀 찾아낼 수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교훈을 얻어야 되는 게, 이 돈이라고 하는 게 물가가 높아지면 휴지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갖다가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또 그리고 이 물가 상승률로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일단 그 나라가 일단 어렵다는 거고, 그 나라가 어려운 가운데 지금 미국으로 지금 달러가 신흥국도 아니면 선진국도 향하고 있잖아요. 미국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 물가 상승률이 높은 나라들은 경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뭐 다, 대부분 다 뭐 어중간한 이런 나라들인데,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하게 바라볼 수가 있고, 여기 지금 터키, 터키도 지금 상당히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죠. 요 화면에서는 한 요 두 나라 정도입니다. 이 두 나라 정도는 신흥국 위기하면 뭐 걸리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그리고 이 물가 상승률이 너무 높아도 문제인데, 이것도 문제, 이것도 이 너무 낮아도 문제입니다. 이 너무 낮아도 이 문제가 된다는 게 어떤 말이냐면은, 어, 작년에 월급을 사백만 원 받았는데, 뭐 작년 가면 너무 가깝죠. 그러니까 한 십 년 전에 사백만 원 받았는데 올해도 사백만 원이다. 그러면 시-, 지난 십 년 동안 나는 쎄빠지게 일을 했는데 월급은 사백이다. 아니면 물가가 이렇게 안 올라가지고 오히려 더 떨어져서 삼백이다. 이래 되면 막 힘 빠집니다. 예, 사람들이 일을 안 해요. 그러니까 물가가 낮아지는 것도 참 괜찮은 일이긴 한데, 이 사람들이 일을 안 해서 오히려 경기가 나빠지게 됩니다. 물가가 높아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참 힘들게 되고, 너무 낮아지게 되면은 사람들이 내가 이래 살아 뭐 하겠노? 일할 의욕을 꺾어버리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은행에서 이야기하기를, 보통 이 메이저 국가들 보면은 우리도 한 이 퍼센트 정도로 그 관리를 갖다가 하려고 그러죠. 이 물가, 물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좀 봤을 때 정리 좀 하면 이 퍼센트 정도, 우리는 지금 이 점 오 퍼센트잖아요. 한 이 퍼센트 정도로 딱 기준으로 해서 뭐 내려가면 좀 경기 부양하고, 올라가면 좀 경기를 갖다가 좀 누르고, 내려가면 다시 좀 경기를 부양하고, 하여튼 요 이 퍼센트를 중심으로 맞춰 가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금리를 올리는 것도 이 점 오 퍼센트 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누르고자 하는 겁니다. 여튼 이 퍼센트를 갖다가 중시 여기는 이유는, 어, 좀 일할 맛이 나니까, 어, 작년에 내가 사백만 원 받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이 퍼센트 올라서 요만큼 좀 더 받고, 또 올해 열심히 일했더니 내년에 또 요만큼 좀 받고, 또 후내년에 요만큼 좀 받고 이러면, 아, 열심히 일하니까 어느 순간 사백만 원 월급이 오백만 원도 되고, 아, 내 좀 뭐 진급한 것도 같고 뭐 한 것 같아 이 말이에요. 근데 열심히 살은 보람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물가가 오르니까 집도 내가 삼억 주고 샀는데, 아, 삼억 사천 정도 돼가지고, 아, 돈 좀 번 것 같고, 이런 이제 마음이 넉넉해지고, 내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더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이 물가 이 퍼센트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물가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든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그, 음, 그 원자재를 일단 기본적으로 석유를 저쪽에 사우디나 이런 데서 들고 오죠. 중동 지방에서 가지고 오죠. 그리고 가공을 해서 이렇게 팔아먹어요. 그럼 석유를 갖다가 예, 들고 올라가려면 또 달러가 있어야 돼요. 달러. 달러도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외환시장 달러가 있어야 되고, 뭐 또 다른 제품들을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외환 관리도 좀 해야 되는 거고, 또 이 석유가 우리나라의 국내에서 물가 관리를 아무리 잘 한다 하더라도 세계 다른 사정 때문에 유가가 굉장히 높아지면 이게 오일 파동 아닙니까? 오일 파동. 그러면 또 국내 이 퍼센트 물가를 관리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또 그리고 뭐 이거 잘 관리한다 손 치더라도 우리나라는 참 중위도 있어가지고 태풍도 또 일 년에 한 서너 번 때려봅니다. 그러면 태풍 와가지고 뭐 농산물 사과 지어놨던 거 이런 거 한번 싹 쓸고 지나가면은 다 떨어져 버려서 또 농산물 가격이 폭등을 할 수가 있고, 또 이게 또 겨울이 냉해를 입어서 북극에 찬바람이 내려가서 좀 일찍 내려가지고 냉해를 입게 되면은 배추 뭐 한 방에 싹 날아가 버리고, 이래서 참 우리나라에서 물가를 이 퍼센트로 안정적으로 관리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우리나라에서 이 경제수장으로 아니면 경제계통으로 해서 이 물가와 관련된 일을 갖다가 상당히 오래 했다 그러면은 아마 그 사람은 세계적인 실력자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나라는 그만큼 물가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국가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지금 뭐 전 세계 경제를 이렇게 봤을 때 뭐 회복 중이다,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좀 봐줄 필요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메이저, 어, 메이저 국가들 중에서 뭐 그렇게 어려운 국가들은 현재 별로 안 보인다. 그나마 좀 메이저 국가들 중에서 좀 어려운 국가들이라고 치면은 아, 터키하고 브라질 정도고, 나머지는 아마 좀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은 뭐 신흥국 외환위기 뭐 이런 거는 뭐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대충 요 정도로 세계 경제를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뉴스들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어, 그 뉴스도 참 많이 나옵니다. 나, 나오는데, 어, 그런 뉴스들 보면은 공매도하는 놈들이 온갖 불안한 뉴스, 뉴스, 어, 그 뉴스들을 다 내보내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는 것보다 그냥 이런 거 보고 직접 생각하는 게, 어, 더 빠릅니다. 나는 생각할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면 왜 하겠노? 공부해야지. 나는 뭐 이 수학 문제 이거 뭐 못하겠다. 못하면 누가 대신 와서 풀어주나? 지가 공부해서 배워야죠. 어, 난 곱하기 이거 잘 못하겠다. 그럼 누가 대신 와서 뭐 죽을 때까지 곱하기를 옆에서 해줄 거냐? 지가 곱하기를 배워야지. 내가 경제지표 잘 못 보겠다. 그럼 누가 대신 봐줄 거냐고. 공부하시오. 어, 공부해야 됩니다.
자, 일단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이 코스피니까, 이 코스피에서 금융투자 쪽 빼고는 뭐 거의 뭐 그렇죠. 그렇죠. 어, 실제 코스피 수급은 뭐 특별하게 볼 게 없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갈락을 이 외국인들이 들어와야 되고 이런 것들 좀 세력들이 좀 매매를 일관성 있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세력들이 있죠. 이 투신이 이 자석들 요새 뭔가 작전 꾸미고 있더라. 어, 연기금약을 요새 좀 매수하고 있더라. 있더라. 그럼 투신하고 연기금 매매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일단 오늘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한 종목들, 어, 업종들 살펴보면은 이런 거죠. 어, 서비스업, 화학, 의약품, 뭐 대충 어, 이런 거 매수를 했습니다. 예, 요거는 좀 이따 모아서 어, 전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지수 좀 보면 아이고 좀 코스피 좀 올라붙어요. 어, 갭 상승해 가지고 올라붙습니다. 이렇게 갭 상승한 이유는 사실 외국인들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죠. 오늘 금융투자 쪽에서 많이 매수해 가지고 코스피가 이렇게 올랐다 아닙니까? 그죠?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들 물론 선물 옵션 가지고 영향을 좀 미쳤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현물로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이 요인은 뭐냐? 어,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전 세계 바다에 보면 배 안에 기름을 가득 싣고 떠다녔습니다. 둥둥 떠다녔는데 최근에 이 항구 근처에 물건을 가득 싣고 이거 배를 갖다가 이게 선적을 못해요. 이거 물건을 갖다 내려줘야 되는데요. 바빠가지고 순서 기다린다고 <laughs> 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바이든 대통령이 야, 너가 이십사 시간 좀 일해야 되겠다. 그래서 물건 이거 빨리빨리 좀 날라야 되겠다. 이런 조치들을 좀 취했습니다. 그러면 물건이 좀 빨리빨리 돌아가게 되면은 그나마 떠 있는 배들을 갖다가 좀 소화를 시킬 수 있겠죠. 그러면 유통이 좀 속도가 좀 빨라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급이 좀 원활하게 되겠지요. 그러면 인플레이션 압박 우려가 좀 낮아졌다 해가지고 좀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일단 뭐 수급상으로는 뭐 큰 그거 없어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거 보면 이 코스닥은 좀 올랐어요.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어제 오늘 좀 매수했거든요. 자, 그 코스닥이 무산노 좀 보면은 일단은 많이 올란 거 보면은 위메이드 이 종목이 상한가 갚았어요. 와, 그 다음에 이 게임비라고 몇 개 종목이 좀 있습니다. 몇 개 종목이 좀 있고 이런 거, 요 종목들이 좀 올랐어요. 그래서 조금 더 보면 이렇습니다. 보면은 이, 이 외국인들이 최근 일주일에 에코프로, 에스엠 이런 거, 다원시스, 씨젠 이런 것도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우리가 이 종목이 외국인들 매수했으니까 무조건 좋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음, 가능하면은 좀 더 보면은, 음, 외국인들하고 세력들하고 동시에 순매수하는 게 좋은데, 사실은 이렇게 좀 열어봐도 특별히 매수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laughs> 이게 많이 올랐어요. 색깔 칠해져 가지고 많이 올라서 지금 상 뭐 접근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일단 오르긴 올랐는데 코스피가, 어, 코스닥이 오늘 많이 올라서 좀 오른 종목 찾아보고 따라가 볼까 하더라도 에스엠을 갖다가 지금 이 가격에 따라간다고? 어, 지금 여기 일입니다. 일. 예, 이때 안 팔아먹고 지금 산다고? 지금 산, 산다고? <laughs> 예, 꼭 사고 싶다. 어, 그럼 사세요. 자기 돈 거 사는데 사라 할 수는, 뭐, 못 사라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 지금 사기는 좀 그렇다 이 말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 다운시스 같은 경우도 참 어중간하죠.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사서 좀 한번 사볼까 싶어도 마땅하게 지금 따라가기는 좀 그렇다가, 씨젠 같은 경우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겠다. 아, 씨젠 최근, 최근에 수급이 상당히 괜찮죠. 그런데 어, 그럴 때는 요런 거 참고해서, 요런 거 수급도 좋지만 모든 걸 다 참고를 하세요. 씨젠 빵입니다. 빵. 그러니까 수급이 최근에 상당히 괜찮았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이게 빵이면 에이 채워보자. 채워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게 좋냐? 어, 요것도 한 십사, 십오 정도 굉장히 높은 상태에서 수급도 들어오면 또 주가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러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죠. 모든 조건이 충족할 때 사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내 돈과 내 쓰는 거라서 그래요. 남의 돈과 사면은 씨젠 사도 돼요. 뭐라고 핑계 댑니까? 씨젠 다시 한번 수급 좀 봅시다. 남의 돈과 내가 주식 투자한다. 사면 되죠. 사람들이 야 씨젠 이거 왜 샀노 임마 오르지도 않는데 하면 에이 이 세력을 보라고 지금 외국인들하고 억수로 많이 샀어요. 많이 샀다고. 어, 그래서 더 갈 것 같아서 이거 샀습니다. 이래 이야기하면 돼요. 남의 돈과 투자하기 때문에. 내 돈과 투자하면 물론 그래 투자해도 되죠. 내 돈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가능하면은 조건이 다 맞으면 좋죠. 어, 이거 빵인 빵. 좀 더 기다립시다. 일단 코스, 코스닥이 많이 올랐는데 마땅하게 살 게 별로 없어요. 어, 이 동화기업 이거 지금 산다고? 외국인들이 많이 샀지만 지금 사기는 좀 그렇다. 셀트리온 제약도 어중간하죠. 어, 어중간합니다. <clears throat> 살 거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오늘 코스닥 많이 올랐지만 그냥 들고 있는 거 많이 올라서 참 기분이 좋다. 요걸 그냥 끝내세요. 그냥 오늘 코스닥이 많이 올라서 에이 한번 사봐야 되겠네. 이런 관점은 안 된다. 어, 이렇게 정리하는 게 빠릅니다. 일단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게 공통적으로 이렇게 오늘 스물한 개 정도 종목이 됩니다. 요거 좀 들여다보면은 대충 요래요. 대충 요렇습니다.
그래서 요 중에서 보면 파란색으로 표시됐거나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은 좀 대충 좀 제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나머지 요 종목들이 좀 괜찮아요. 요 종목들이 있는데 뭐 이왕이면 이런 거 숫자 높은 거 이런 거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 이거 좋은 종목이잖아. 어, 좋은 종목이죠. 이런 것들은 좀 검토를 좀 한번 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에스원 같은 경우도 이거 이거 검색 검토 좀 해봐야 되겠죠. 어, 그죠? 이런 거 이런 거는 좀 검토를 해봐야 되는데, 이 게임빌, 이야, 게임빌 또 많이 올랐었네. 사실은 요 한 며칠간 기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늦었죠. 어, 지금 들어가기 좀 늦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멀리 보면 한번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다른 것에 빌 있는데 굳이 이거에 살 필요는 없죠. 하여튼 오늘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제가 꼼꼼히 한번 살펴보고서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은 내일 장중 수급 분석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그리고 현재 어, 참모, 어, 요거는 변곡점 지표들, 어, 지표도 쭉 보조 지표 보면은 요, 요, 요 세 종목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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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금 매수하는 게 좋겠나라고 이야기했는데, 요, 요런 것도 볼 때도 여기 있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요거 보세요. 요거. 여기 일이죠. 여기가 십사 정도 되면 괜찮아요. 그런데 일인데도 내 한번 사면 안 되나? 사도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어떻게 사라 그래서요? 발을 살짝 걸친다는 기분으로 사는 게 좋다. 그리고 만약에 샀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기대 수익률을 높게 잡지 않고 대충 좁게 한번 파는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이런 개념. 무조건 상승, 이거는 운이 좋아서 <laughs> 상승한 거예요. 운이 좋아서 상승한 건데 이때 뭐 대충 먹고 대충 요마이 먹고 대충 요마이 먹고 대충 요마이 먹고 파는 걸로. 여기는 좀 작게 먹었죠. 그러니까 이거 해도 안 올랐잖아. 그죠? 슈퍼리마는 칠입니다. 좀 더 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신호가 십오 되기 전에 난다 그러면은 대충 좁게 먹고 파는 걸로, 이렇게 좁게 먹고 파는 걸로. 또 그리고 발을 걸치라고 하는 게 안 올라갈 수도 있잖아. 어, 그런데 자꾸 자꾸 놓으면서 요 숫자가 좀 높아졌다. 어, 자꾸 자꾸 놓으면서 숫자가 높아졌다. 여기 높아졌다. 그러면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 하겠지요. 또 아모텍 같은 경우, 뭐 이거는 좀 운이 좋죠. 최근에 이렇게 물론 뭐 이 보조지표입니다. 보조지표 오를 수도 있고 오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참고해 볼 만하죠. 그런데 아모텍은 별로 아니기 때문에 다리 걸쳐서 소액 투자해서 알바 개념으로 한번 접근해 볼 만하죠. 이런 거는 수급을 한번 좀 살펴보고 이 기업에 무슨 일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투어가 지금, 그리고 하나투어가 지금 이렇게 찍혀 가지고 있어요. 요거 안 간다는 게 아니라 모두투어든 하나투어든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지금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사는 것보다는 좀 더 조정받고 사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겠다 이 말입니다. 오늘 코스닥이 급등해서 살펴봤더니 어, 살 게 별로 없더라. 왜 급등했나 하니까 어, 이거는 정확한 답을 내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왜 급등했노? 일단 우리가 급등했다가 살만한 종목은 없죠. 어, 그런데 왜 급등했노 하면, 음, 외국인들이 사서 요만큼 올랐어요. 기존에 요만큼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이렇게 급등을 해봤어요. 어, 급등을 했죠. 어, 왜 올랐노? 이미 내가 수급을 장악했죠. 어, 수급적으로 보면 수급을 장악을 했기 때문에 더 올리든지 더 내리든지 이게 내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올렸다는 것은, 예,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은 단단한 꾼들이 막 이렇게 들러붙습니다. 그러면은 물량을 떠넘기기 위해서 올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다른 말로 하면은 좀 못, 뭐 이건 좋은 말로 하는 겁니다. 근데 굉장히 논리적인 말로 하는 거고, 물량을 떠넘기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 시월 달이니까 지금 실, 실적도 나올 거예요. 실적 발표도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십일월 달 되면 뭐 코로나 공존 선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좀 끌어올려 놨다가 갑자기 사람들이 실적이 좀 좋게 나오거나 코로나 공존 선언하면서 내 한번 사볼까 하고 살살 오면 단타꾼들은 이미 달라붙어 있는 상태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물량을 좀 더 떠넘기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늘 뭐 자주 가끔 뭐 자주 쓴다고 해야 되겠죠. 어, 쓰는 말 중에서 하나로 말씀드리면은, 어, 물량을 다 장악한 상태에서 이미 많이 벌어 묵지만 배가 불러요. 음, 근데 더 벌어 처먹으려고 급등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외국인들 설거지 하려고 급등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스닥 급등했다고 해서 기웃, 기웃거리고 종목 연구할 필요 없습니다. 괜히 까불다가, 어, 설거지 당합니다. 음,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